수열 AN에 대하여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평균이 n 플러스 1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갑자기 평균이라는 용어가 등장을 했어요. 자, 이래도 당황하지 말고 평균이라는 얘기는 얘네를 다 더한 다음에 이거의 개수만큼 나눠줬다는 뜻이죠. 그걸 만들어 보면 A1 플러스 A2 플러스 얘가 쭉쭉쭉 가서 AN항까지 더해요. 그리고 얘가 몇 개냐면 1부터 n까지니까 n개죠. 이렇게 나누니까 얘가 n 플러스 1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정리해 볼 거는 우리 분자로 정리하면 A1, A2 얘가 쭉쭉쭉 가서 어디까지? AN까지 더하면 양쪽에 n을 곱해서 n의 n 플러스 1과 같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해야 될 거 한번 봐주세요. 여기 보면 AK라고 들어가 있어요. 그럼 정확하게 뭐가 필요하냐면 우리는 AN을 구해줘야 됩니다. 일반항을 알아야 그 식을 여기다 대입해서 요 수열의 합을 구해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방금 찾아낸 거는 AN이 아니라 뭘 찾은 거냐면 이거는 SN을 찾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죠. 그러면 다시 한번 요 식을 적어보게 되면 SN이 n제곱 플러스 n과 같다. 요렇게 쓸 수 있는 거고, 우리의 목표는 AN이기 때문에 우리 합을 가지고 일반항을 구하는 거, 그걸 이용해서 AN을 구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일반항 어떻게 구할 수 있다고 했죠? 첫째 항은 S1과 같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AN은 SN에서 SN-1을 뺀 것과 같아요. 근데 얘는 언제 성립하냐면 두 번째 항부터 성립하는 식인 거죠. 그럼 여기에 맞춰서 계산을 해보면 SN은 n제곱 플러스 n이고요. 마이너스에 자, 여기 있는 n-1은 여기 있는 n자리에 똑같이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n-1의 제곱 플러스 n-1 이렇게 되고요. 전개 정리하게 되면요. 요 안쪽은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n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러면 n제곱 마이너스 n 1은 사라지죠. 그러면 n제곱 플러스 n은 그대로 쓰고요. 마이너스 n제곱 그리고 플러스 n 이렇게 돼서 이때 an이 2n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첫째 항을 한번 구해보면 여기다 대입한 게 진짜 첫째 항이라고 했죠. 1, 1 들어가면 2가 나와요. 자, 그런데 얘는 두 번째 항부터 성립한다고 했는데 1을 집어넣었더니 똑같이 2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아, 수열 AN은 2n인데 얘는 첫째 항부터 성립하는 수열이구나. 여기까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나왔습니다. AN이 나왔으니까 여기 대입해서 합을 구하면 끝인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시그마 K는 1항부터 10번째 항까지 합인데요. 자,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여기 있는 이 n에다가 k를 한 번 더 곱하죠. 그러니까 여기로 들어가면 k는 그대로 두고 얘도 2k 이렇게 들어가요. n자리에 k를 집어넣어서 그러면 요거는 2k 제곱이죠. 결국에는 이렇게 됩니다. 요거를 계산하면 2는 밖으로 나갈 거고요. k는 1항부터 어디까지? 10번째 항까지 k제곱이 돼요.
2 곱하기 k 공식을 적용해주면 6분의 n은 10이 되고요. 하나 더하면 11이 되고 2배 1 더하면 21이 되죠. 먼저 2로 나누면 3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3으로 나누면 7이 됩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770이 되겠네요. 그래서 번호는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